여러분, 빨래 널고 방에 들어왔는데 갑자기요. 방금까지 향이 빵 터졌는데 왜 옷장에 넣으니 조용하지? 이런 적 있으셨죠? 혹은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살짝 고개를 돌리면 누구지? 좋은 향인데? 하는 그 순간의 뿌듯함을 노리고 계신가요? 오늘은 섬유유연제 양대 산맥, 다우니 vs 피죤을 아주 재밌고 현실적으로 비교해드릴게요. 시작 전에 딱 세 가지만 스스로에게 물어봐요. Q1. 내 빨래는 외출복 중심인가요? 홈웨어 침구 중심인가요? Q2. 나는 존재감 있는 향이 좋은가요? 은은하고 깨끗한 잔향이 좋은가요? Q3. 우리 집은 아이 반려동물 민감 피부가 있어서 저자극이 더 중요한가요? 이 세 가지를 마음속에 체크하셨다면 이미 반은 선택 끝났어요. 왜냐면 두 브랜드의 기질이 정말 또렷하거든요. 다우니 향 퍼포먼스형. 입고 움직일 때 톡톡 터지는 느낌, 한번 스치면 기억되는 잔향을 좋아하시면 다우니 쪽으로 기울기 쉬워요. 퍼퓸 콘셉트, 향 캡슐 느낌의 라인업이 많아서 존재감과 지속감이 확실하다는 피드백이 많죠. 피죤 데일리 균형형. 누가 맡아도 호불호 적은 깨끗한 빨래향, 부담 적은 은은함, 합리적인 가격을 찾으신다면 피죤이 편합니다. 가족 공용으로 돌리기 좋아서 집안 전체의 기본값으로 쓰기 쉽고 저자극 컨셉의 라인도 접근성이 좋아요. 공통으로 유연제이니 부드러움 정전기 완화는 둘 다 잘해요. 진짜 차이는 향 캐릭터, 존재감의 크기, 지속 방식, 라인업 성격에서 갈립니다. 생활 장면으로 감잡기. 외출복 출근복 많다. 첫인상 잔향 중요 다우니 유리. 홈웨어 침구 많다. 은은함 무난함 가성비 피죤 유리. 아기 민감 피부 비중 높다. 두 브랜드 저자극 프리 라인 선별. 운동복 타월 비중 높다. 유연제 최소 무유연데이 권장. 작지만 큰 한 줄 상식도 챙겨갈게요. 유연제를 타월 기능성 운동복에 많이 쓰면 흡수 흡습 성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빨래는 최소 사용 또는 무유연이 정석이에요. 이건 브랜드 상관없는 물리적 원리. 이제 원리부터 체감까지 풀어서 왜 내 선택 이쪽이어야 하는지 납득되게 만들어 볼게요. 성분 and 효과 비교 원리 체감 현실. 1. 왜 부드러워질까? 초간단 과학. 섬유 표면은 대체로 음전하, 유연제. 핵심 성분은 양전하라서 자석처럼 달라붙어 표면 마찰을 줄여요. 이때 주로 쓰는 게 에스터쿼트 STRQAT 계열이에요. 결과는? 손끝에 매끈, 건조한 계절의 정전기 덜함, 구김 빳빳함 완화로 착용감 편안. 단 대가도 있어요. 코팅이 늘면 타월 흡수력, 운동복의 땀 배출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타월 기능성은 유연제 최소 비사용이 안전한 쪽이에요. 이 향의 존재감 지속감은 무엇이 좌우할까? 세 가지 축으로 보면 끝나요. 1. 향료 조합 농도, 2. 전달 고정 기술의 향, 캡슐 고정제, 3. 건조 보관 환경. 다우니는 라인업에 따라 입고 움직일 때 살아나는 존재감을 즐기도록 설계된 제품이 많아요. 널 때부터 향이 선명하고 움직임에 따라 잔향이 새어나오는 느낌을 원하는 분들이 좋아합니다. 피죤은 깨끗한 뜻은 쪽으로 무게중심이 잡힌 라인이 많고 과하지 않게 오래가는 걸 선호하는 분들과 잘 맞아요. 특정 라인은 저자극 성분 이미지도 함께 어필하죠.
현실 포인트 같은 브랜드도 라인에 따라 완전 달라요. 강향형, 은은형, 저자극형을 꼭 라인명으로 구분해서 보세요. 3. 세탁기 건조 환경이 진짜 체감을 바꾼다. 드럼식 물이 적어 유연제 농축 환경 향 코팅감이 더 또렷. 통돌이 물이 많아 확산 넓음, 농도 낮아짐 권장량 준수가 핵심. 건조기 정전기 억제엔 든든하지만 과건조면 향이 빨리 날아가요. 중저온 짧게, 반건조 자연건조 믹스 추천. 4. 민감 저자극 포인트. 아기 민감 피부라면 저자극 프리 라인부터 권장량의 5070%로 시작해 반응을 보며 올려요. 속옷 수건은 주 1회 무유연데이로 잔류 줄이기. 향료 알레르겐 리모넨 등에 민감하신 분은 전성분 확인 습관 필수. 5. 왜 우리 집은 향이 빨리 사라지지? 5가지 원인. 세제 과다 유연제 흡착 방해, 세제 표준량으로. 유연제 원액 직도포 얼룩 뭉침 헹굼 단계 투입. 장시간 고온 건조 직사광선 향 변성 그늘 통풍 중저온. 옷장 습기향 혼재 잔향 간섭 제습구역 보관. 권장량 초과 역으로 답답 피부 자극 절반 시작 미세 조정. 6. 원단별 요령 말로 도식화. 면모달 레이온 유연제 체감. 다만 과다하면 늘어짐 느낌 절반량. 린넨 바삭결 살리고 싶으면 소량만. 합성섬유 폴리나일론 정전기 억제에 도움. 운동복은 예외 기능 저하. 울니트 유연제보다 전용 코스 눕혀 건조가 섬세함을 지켜줘요. 침구 향 부드러움 체감 good. 호흡기 민감 가족 있으면 은은형으로. 여기까지 알면 왜 다우니가 향 퍼포먼스에 강하고 피죤이 데일리 균형의 강점인지 감이 오죠. 이제 현장 전문가들이 실제로는 어떻게 쓰라고 조언하는지 한 번에 모아볼게요. 전문가 의견. 세탁 전문가 톤. 타월 운동복은 유연제 최소 무유연이 기본. 타월 흡수 운동복 땀 배출 성능이 생명이라 코팅이 과하면 기능이 죽어요. 유연제는 적정량이 제일 부드럽다. 많이 넣으면 좋을 것 같죠? 실제로는 어느 순간부터 무겁고 답답해져요. 늘 권장량 5070%에서 시작해요. 헹굼 단계 투입이 정석. 원액을 옷에 직도포하면 얼룩 나고 뭉쳐요. 건조기 중저온 짧게, 5 반건조 후 자연건조. 과건조는 향을 데려가 버립니다. 세탁 쪽 건조 필터 청결만 잘해도 부드러움 향 지속이 바로 개선돼요. 섬유의류 전문가 톤. 브랜드는 성향, 라인은 상황으로 고른다. 다우니 향 퍼포먼스 외출복 기분 전환에 강함. 피죤 데일리 균형 가족 공용 무난 가성비. 같은 브랜드라도 강향형 은은형 저자극형이 공존하니 라인명을 꼭 확인. 의류 라벨의 유연제 금지는 가장 안전한 권고. 현실 타협이 필요할 땐 극소량으로 범위를 좁혀 적용. 피부 알레르기 전문가 톤. 향료 보존제 노출량을 관리하면 컨디션이 편안해지는 케이스가 많아요. 아기 민감 피부는 저자극 무향 라인 충분한 헹굼 무유연데이가 베이스 코스. 문제가 생기면 제품 탓만 하기보다 사용량 세 재량 헹굼 건조를 먼저 점검하고 필요시 잠시 중단 완화 후 재시도가 좋아요. 공간 매너 톤. 엘리베이터 회의실 같은 밀폐 공유 공간에선 향이 빨리 포화돼요. 은은함이 매너예요. 반대로 야외 이동 많은 날엔 존재감 있는 조합이 기분 전환에 좋아요. 결론은 장소 거리 시간에 따라 투입량 스위칭. 체크리스트 습관. 매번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간단 기록만 해도 체감이 수직 상승합니다. 세제 ml 유연제 ml 코스 헹굼 횟수 건조 방식 보관 상태.
다음 세탁에서 원인 결과를 정확히 조절할 수 있어요. 전문가들의 공통분모는 루틴 최적화입니다. 같은 제품도 우리 집에서 어떻게 쓰느냐가 반은 좌우해요. 자, 이 감각으로 가격 후기 체감을 연결해보죠. 소비자 후기 and 가격, 현실 비교, 체감 키워드 단가 계산법. 1 후기에서 반복되는 키워드. 다우니 향이 선명하다 입고 움직일 때 살아난다. 퍼퓸 느낌 조금만 써도 티가 난다. 가끔은 강하다. 피죤 깔끔 무난 부담 적다. 가족 모두 쓰기 좋다. 은은하게 오래 가성비 괜찮다. 유해 라인 차이가 큽니다. 다우니에도 은은형 저자극형, 피죤에도 향 강조형이 있어요. 브랜드 성향으로 큰 그림을 잡고 라인명으로 미세 조정. 이 진짜 합리성 리터당 단가, 우리 집 사용량. 표면 가격보다 리터당 단가가 더 객관적이에요. 예 1.05L 7,900원 리터당 약 7,523원. 예 1.6L 10,900원 리터당 약 6,812원. 대용량이 유리해 보여도 우리 집 소비 속도가 느리면 보관 리스크 향 변성 정도 변화가 생겨요. 때로는 중대용량이 총 만족도가 높습니다. 3. 어디서 사면 이득일까? 대형마트 창고형 대용량 묶음 행사 때 단가. 단 행사 타이밍이 중요. 오픈마켓 소셜커머스 쿠폰 적립 멤버십 합치면 역대 단가가 나올 때도. 판매자 평판 정품 보장 체크 필수. 편의점 근린 상권 즉시성 최고지만 단가. 급할 때만. 4. 후기 판단을 흐리는 세 가지. 후각 피로 같은 향을 오래 쓰면 뇌가 무뎌져서 약하게 느껴져요. 제품 문제 아닐 수도. 건조 계절 차이 습한 장마 vs 건조한 겨울, 자연건조 vs 건조기 같은 제품도 결과가 달라요. 세제 유연제 궁합 강향, 세제 강향 유연제는 서로 싸워요. 무향저향 세제 원하는 컨셉, 유연제 조합이 깔끔합니다. 오생활 case study. A. 원룸 실내 건조 많은 1인 가구. 향 포화가 빨라요. 피죤 데일리 은은형 5 다우니 절반 이하로 부드럽게. 제습 환기 챙기기. B. 직장인 셔츠 아우터 중심. 다우니 퍼퓸형 소량부터. 이너는 과향 피하고 셔츠 아우터 위주로 레이어링. 건조기 중저온 짧게. C. 가족 공용 아이 포함. 두 브랜드 저자극 프리 라인 비교. 수건 속옷은 무유연데이. 침구는 은은형으로. 6. 재구매 전략과 소비 방지. 행사 캘린더 만들어 두기 명절 시즌 오픈 빅 세일. 정기 배송은 편하지만 재고 과다 조심 재고 20% 남았을 때 주문. 리필 파우치는 친환경 단가 유리하지만 흘림 방지 준비 깔때기 주입 루틴. 결론적으로 다우니는 향의 존재감으로 만족 효용을, 피죤은 전체 가족의 편안함과 단가로 총소유 비용 효율을 가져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제 실전 사용 팁으로 바로 연결해서 우리 집 레시피를 만들어 볼게요. 사용 팁 and 최종 결론, 당장 써먹는 레시피 선택 트리. 1. 당장 효과 보는 10가지 꿀팁. 권장량 5070%로 시작 다음 세탁마다 510ml씩 미세 조정. 헹굼 단계에만 투입 직접 도포 금지. 타월 운동복 극세사는 비사용 5 최소, 무유연데이 주 1회 운영. 건조기 중저온 짧게, 반건조 후 자연건조 마무리도 good. 세제 과다 금지, 표준량 추가 헹굼 1회가 향 지속을 살려줘요. 세탁 쪽 건조 필터 청소 주기와 향 부드러움 바로 개선. 옷장 제습 환기 구역 보관 강향 니트와 무향 속옷 분리.
장소거리 시간 매너 엘리베이터 학원은 야외 모임 존재감. 민감 피부는 저자극 라인 소량 충분 헹굼. 만족 조합이 나오면 레시피를 고정세제, ml 유연제, ml 코스 건조 보관. 2 비교 테스트. 외출복 많고 향 존재감이 1순위 다우니, 퍼퓸향 강조 라인부터 소량 테스트. 가족 공용 무난 가성비 1순위 피죤, 데일리 저자극 라인부터 소량 테스트. 아기 민감 피부 두 브랜드 저자극 프리 라인 비교. 절반 용량으로 시작. 타월 운동복 성능 유지 무유연 5급 소량. 주기적으로 리셋 세탁. 건조기 헤비 유저 과건조 금지. 중저온 짧게. 필요한 날만 향 강화. 3, 7일 바로 체감 테스트 프로토콜. 데이 1 기존 루틴 그대로 기준 기록향 15점, 부드러움 15점. 데이 유연제 5070% 투입 변화 기록. 데이 3 헹굼 1회 추가 잔향 촉감 기록. 데이 4 건조기 중저온 단축 지속감 기록. 데이 5 옷장 제습 환기 개선 다음날 착용향 체크. 데이 6 세제 1020% 감량 유연제 흡착 개선 여부. 데이 7 최적 조합을 레시피와 세제, ml 유연제, ml 코스 건조 보관. 4 문제 해결 스위치 증상 처방. 향이 답답 투입량 3050%로 하향, 건조기 시간 단축, 옷장 환기. 향이 빨리 사라짐 세제 감량, 헹굼 1회 추가, 직사광선 피하기. 피부 가려움 저자극 무향 라인, 소량 사용, 무유연데이. 타월 물흡수 유연제 중단, 23회 무유연 세탁으로 회복. 운동복 땀냄새 유연제 비사용, 전용 세제, 40내외 온수 세탁 검토. 5향 레이어링 미색 꿀팁. 무향 저향 세제, 다우니 퍼퓸형 존재감 강조. 산뜻 세제 피죤 은은형 청결감 유지. 섬유향수 병행 유연제 은은형으로 깔고 외출 직전 소량만 톡. 6 마지막 한 줄 결론 느낌표 버전. 다우니 향 퍼포먼스로 기분 전환. 피죤 데일리 균형으로 가족 모두 편안. 공통 적정량 헹굼 건조 보관 루틴이 결과의 절반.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여러분 집은 외출복이 맞나요? 홈웨어 친구가 맞나요? 그리고 향의 존재감 vs 은은함 중 어디에 더 마음이 가세요? 지금 바로 내 빨래 타입, 원하는 향, 성향, 건조 방식, 자연 건조기 댓글로 남겨주실래요? 여러분의 루틴을 함께 완성형으로 만들어 보아요.